강아지와 방어하는 사람 사이에 어떤 균형이 맞는지, 그 균형을 초과해서 방어하는 건 정당방위에 해당하지 않습니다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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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애견연맹 운영위원회에 있는 정서인입니다.
네, 저는 법률사무소 여원의 유영규 변호사입니다.
네, 저는 월간 펫저널이라는 그 비즈니스 잡지를 발행하고 있는 김성일입니다.
네. 근데 이제 사전에 저희가 미팅하면서 그런 질문도 있었어요. 만약에 내가 개에 물릴 위험에 있거나 개한테 물렸어.
네.
근데 내가 내 몸을 지키려고 개를 막 때리거나 뭐 심지어 어떤 경우에는 같이 물었다는 분들도 계신데, 이 경우에 내가 혹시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니냐?
그렇죠. 이렇게 발로 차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. 응.
뭐 이런 질문도 주셨거든요.
응.
정당행위와 같은 맥락이기 때문에 같이 설명을 드리면, 정당방위도 가능할 수 있어요.
음.
내가 내 신체 또는 제3자의 어떤 그 위중한 상태를 보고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거기에 따른 정당한 방위 행위를 하는 거 충분히 괜찮다. 그건 죄가 되지 않는다. 근데 사회상규상 정당방위라고 주장은 하지만 그 정도를 넘어서는 경우가 있어요. 가령 예를 들어서 내 집에 강도가 침입을 했습니다. 근데 강도가 침입을 했는데 이건 실제 있었던 사례예요.
음.
그러니까 빨래 건조대로 강도를 폭행했어요. 근데 폭행의 정도가 정당방위가 아니라 그 범인이 이제 반신불수가 될 때까지 폭행을 한 겁니다.
음.
정확히 말하면 이제 상해가 된 거죠.
음. 음.
네. 근데 이제 그것도 따져봐야 되는데 폭행을 한 사람은 굉장히 젊은 남성이었어요. 근데 강도로 침입한 사람은 뭐 한 70대 늙은이였어요.
음,
근데 이러면 힘의 균형이 일단 맞지 않지 않습니까?
음.
근데 일단 뭐 내 집에 침입한 건 사실이니까 내가 방해활동 할 수 있어요. 근데 그 정도가 너무 넘었던 거죠.
음.
예, 그렇게 사람이 뭐 실신해서 쓰러져 있으면 그때 그 즉시 뭐 결박하거나 체포해서 경찰에 넘기든지 경찰에 신고했으면 될 텐데 실신해 있는 사람을 지속해서 폭행한 겁니다.
음.
그리고 불구가 될 때까지. 그건 방위 행위를 넘어섰다 이렇게 보거든요. 마찬가지로 내 그 발뒤꿈치를 문 강아지가 요만한 아주 가장 작은 소형견이에요. 근데 이 소형견이 날 물었다고 내가 이걸 정당방위 행위로 그 소형견을 뭐 무지막지하게 막대기로 폭행을, 손괴를 했어요.
그래서 이 강아지가 사망에 이르렀어요. 그러면 아무리 강아지가 먼저 날 물었다 하더라도 정당방위에는 해당할 수 없겠죠.
음.
근데 뭐 도사견처럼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위험한 견종들 있지 않습니까? 그 견종들이 내 팔을 꽉 잡고 뭐 벗어날 수가 없어요. 심지어는 내 목을 물려고 공격하고 있단 말입니다. 그때는 뭐든지 수단을 동원해서 도구를 동원해서 이 강아지를 쫓아내야죠. 근데 쫓아내는 과정 중에 그 강아지가 일부 손괴됐다거나 다쳤다 하더라도 그건 죄로서 물을 수 없는 겁니다.
그러면 소형견하고 대형견, 그러니까 도사견 뭐 그런 견종에 따라 다르다는 거예요?
그럴 수도 있고요.
어.
만약에 중형견쯤인데 걔가 나를 공격하는 건 크게 위협적이지 않아요. 근데 내 뭐 6살 난 아이를 공격하면 그 아이는 큰일 날 수도 있단 말이에요.
음.
그러니까 한마디로 가해하는 사람과 방어하는 사람, 가해하는 강아지와 방어하는 사람 사이에 어떤 균형이 맞는지, 그 균형을 초과해서 방어하는 건 정당방위에 해당하지 않습니다.
음. 그러니까 저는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. 강아지가 사람을 물었을 때 그 문 당사자, 그 다친 당사자가 이 아이를 죽여달라, 속된 말로. 그러면은 그게 허용되는 걸로 얘기를 들었었거든요.
그렇지 않죠. 예.
음,
내가 다쳤다고 저 강아지를 죽여달라 그럴 수는 없는 거고, 물론 다침의 정도도 있겠죠.
음, 음.
예, 사소하게 뭐 타박상 정도를 입었느냐, 아니면 정말 심대한 상처를 입어가지고 신체가 훼손됐느냐, 뭐 이거에 따라서 다를 텐데, 아무튼 균형이 맞아줘야 된다.
음.
정당방위라는 건 결국 균형이 맞아줘야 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.
예, 오늘도 뭐 대표님 질문해 주신 것에 답이 됐길 바라고, 우리 시청자들께도 유익한 정보였길 바라면서 또 다음 시간 계속 대표님 모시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반려동물 관련 사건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구독!
좋아요 부탁합니다.
알림 설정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